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물체 A, B의 충돌 상황과 에스티 그래프를 보고 보기 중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먼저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시간분의 거리이므로 속력이 됩니다. 이제 첫 번째로 충돌 전 상황을 분석해보면 두 물체가 가까워지는 속력은 브이비 플러스 일이고 충돌 전의 그래프의 기울기가 일분의 사는 사이므로 브이비는 삼 미터 per sec가 됩니다. 따라서 보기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됩니다. 다음으로 충돌 후 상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충돌 후 두 물체는 멀어지므로 A의 속력이 B의 속력보다 크고 멀어지는 속력은 유에이 빼기 유비, 충돌 후 그래프의 기울기는 이분의 이는 일이 됩니다. 한편 운동량 보존 법칙을 적용해보면 충돌 전과 후에 운동량의 총합이 일정하므로 A, B의 질량에 각각 일 킬로그램과 이 킬로그램, 충돌 전 속력에는 일 미터 per sec와 삼 미터 per sec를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삼은 유에이 플러스 이유비가 됩니다. 이제 초록색과 파란색의 두 식을 변변 빼서 계산해보면 유비는 삼분의 사 미터 per sec, 초록색 식에 이를 대입하면 유에이는 삼분의 칠 미터 per sec가 되어서 유에이 대 유비는 칠 대 사이므로 니은도 맞는 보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충돌 전후 A가 받는 충격량의 크기는 운동량의 변화량과 같고 A의 질량은 일 킬로그램, 속도 변화량은 삼분의 십 미터 per sec이므로 충격량의 크기는 삼분의 십 뉴턴 세크가 되어서 디귿도 맞는 보기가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낙하 운동과 연직 상방 운동을 하는 두 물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보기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두 물체에는 중력, 즉 보존력만이 작용하고 있으므로 충돌 전까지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는 상황입니다. 물체 A가 점 P에서 R로 갈 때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의 크기는 높이가 H만큼 감소했으므로 엠지에이치가 됩니다. A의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되고 점 P에서 운동에너지는 영이므로 점 R에서 A의 운동에너지는 감소한 위치 에너지와 같아서 엠지에이치가 되고 점 R에서 A와 B의 운동에너지가 같다고 주어졌기 때문에 B의 운동에너지 역시 엠지에이치가 됩니다. 이제 B의 에너지의 변화를 살펴보면 위치 R에서 위치 에너지는 삼 엠지에이치, 운동에너지는 엠지에이치이므로 역학적 에너지는 사 엠지에이치입니다. 점 Q에서는 위치 에너지가 영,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므로 역학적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 됩니다. 이때 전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므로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이 사 엠지에이치와 같게 되어 브이제곱은 팔 지에이치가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또 점 R에서 B의 운동에너지는 엠지에이치이므로 디귿도 맞는 보기입니다. 점 R에서 물체 A와 B의 운동에너지가 같고 크기가 무시되어 위치에너지 또한 같게 되므로 역학적 에너지 역시 동일한 값을 가집니다. 따라서 니은도 맞는 보기가 되므로 정답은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 십 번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수철 상수가 K로 동일한 세 용수철에 대한 세 가지 실험 상황을 보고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먼저 과정 A에서는 용수철을 양쪽으로 D만큼 늘렸으므로 총 변형 길이는 이디가 되고 탄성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량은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이디의 제곱이 되어서 이케이디 제곱이므로 기역은 틀린 보기입니다. 두 번째로 과정 B는 수평 방향에서의 실험이므로 위치에너지 변화가 없기 때문에 전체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은 탄성 포텐셜 에너지만을 고려하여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이디의 제곱이므로 이케이디 제곱이 됩니다. 과정 C에서 물체를 매달아 평형을 이룬 상태에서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를 엑스 제로라고 하면 물체에는 중력과 탄성력만이 작용하여 힘의 평형을 이루고 있으므로 케이엑스 제로는 엠지와 같게 됩니다. 이제 과정 C의 전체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탄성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량을 계산해야 하는데 용수철은 변형될수록 같은 길이를 변형시키는 대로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게 되므로 변형 길이에는 단순히 늘린 길이인 이디를 대입하는 게 아니라 당긴 후에 전체 변형 길이에서의 에너지와 당기기 전의 변형 길이에서의 에너지의 차이를 계산해야 합니다. 이를 식으로 써보면 위와 같이 됩니다. 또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은 물체의 높이가 이디만큼 감소했으므로 마이너스 이엠지디가 됩니다. 또 케이엑스 제로는 엠지이므로 이를 위에 대입하면 과정 C에서의 전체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은 이케이디 제곱이 되어 과정 B와 같으므로 니은은 맞는 보기입니다. 또 위에서 구한 과정 C와 과정 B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을 비교해보면 K, 엑스 제로, D가 모두 양수이므로 C의 탄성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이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귿 또한 맞는 보기가 되어서 정답은 오 번 니은 디귿이 되겠습니다.